애드보켓 코리아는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위한 세계적인 변호사 네트워크입니다. 워싱턴에 애드보켓 인터내셔널이 있고 각 나라의 애드보켓 코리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애드보켓이란 말은 누구를 변호한다, 옹호한다는 변호사를 지칭하는 아주 유럽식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미국식 표현은 attorney라 그러는데 attorney는 너무 전문 직업적인 냄새, 기술적인 냄새가 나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옹호하기 위한 이런 단체의 표현하기는 좀 부적합하고, 그래서 애드보켓이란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신앙과 양심은 우리 신앙의, 우리의 전 인격의 표현인데, 마약을 하게 되면은, 마약에 중독이 되면은 인격, 사람의 존재 자체가 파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신앙과 양심의 자유도 어, 유지하기가 상당히 어렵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각 나라마다 마약 퇴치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, 제가 코야드의 폴림 대표님을 으로부터 설명을 들을 때 참 특이하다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이 코야드는 어떤 대증적 치료, 어떤 정상적 치료 또 예방보다는 전인격적 접근을 하고 있다. 종교적으로 표현하면 영성적 접근이다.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렇습니다. 청소년들이 이런 약물에 쉽게 중독이 되는 것이 자기 인생의 목표, 의미 이런 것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돌아봐도 대한민국만큼 풍요한 사회가 별로 없는데, 풍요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청소년만큼 정신적으로 빈곤한 나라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그것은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정말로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지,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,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쳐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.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코야드가 이런 약물 치료의 어떤 근시안적 접근뿐만 아니라 좀 더 넓은 차원에서의 접근을 한다 하는 말을 듣고 참 귀한 단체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부족한 저도 이렇게 함께 하기로 했는데, 우리 김지연 한국가족보건협회 약사님께서 얼마나 활동력이 대단하신지, 뭐 저 같으면 이거 하려 그러면 한 일 년 이상 걸려야 될 건데 한두 달 만에 뚝딱뚝딱 해내더라고요. 앞으로 빨리 한 만큼 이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.